이 상태에서
Before Bruce finally got a hold of him and took him down to and took him down to the floor and made him give up. And
이 형태에서 그대로 펀치가 바로 되는 것이죠. 자, 보겠습니다. 이 형태죠. 이 형태에서 그 상대방도 움직임이 없는 상태가 정확한 임팩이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 송판은 상당히 딱딱합니다. 따라하지 마십시오. 손 다칠 염려가 있기 때문이죠. 옆에 있는 이런 나무가 이 체중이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죠. 충분히 부다지죠. 이 상태에 나무를
격파를 한다고 가정할 때 이 상태에서 미는 힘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, 이런 식으로 되든지 어떤 형태의 주먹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이 상태에서 이렇게 시비 같은 데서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죠.
이렇게 이렇게 밀고, 이거는 임팩이 형성되지 않습니다. 사람만 밀려갈 뿐이죠.
그래서 실전성이 없습니다. 실전성이 없다는 말이 사실이죠. 그러나 임팩이 형성된 경우는 이 정도의 물체도 일 인치 공간 확보에서도 펀치가 될 때 펀치가 가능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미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밀고 있는 상태로 이 상태에서 단순히 활, 네, 활용으로, 손가락의 활용이죠. 활용으로 펀치가 된다면 됩니다. 이 상태가 되죠.
여러분도 어, 숙달이 된다면 손끝에서부터 하나의 움직임에서 이렇게 되겠죠. 이 상태에서도 순간적으로 펀치력이 형성이 됩니다. 충분히 타격에서 실전에서 상대방이 견제가 되면 순간적으로 움직임을 만들어 상대방을 타격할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